지금이 소중해. 안녕하세요. 성북구 와보숑 FM 지금이 소중해 장남순입니다. 우리 입맛에 반찬 하면 뭐니 뭐니 해도 김치가 제일이지요. 김치하면 또 한두 가지가 아니고 수없이 많기도 하지만 같은 김치라도 담는 사람의 솜씨에 따라 그 맛 또한 가지각색이지요. 김치 이야기만 해도 침이 넘어가는데요. <laughs> 군침부터 삼키고요. 어떻게 담아야 더 맛이 있을지 반백년이 넘은 분들의 솜씨를 한번 뽐내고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맛있는 목소리로 각자 인사부터 나눠주실래요?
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여자 운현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치 한 번도 안 담아본 여자 하경임입니다.
엥?
<laughs>
<laughs> 행복한 여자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김치를 너무 많이 담아서 요즘은 안 담으려고 하는 이영숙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치는 사드세요.
요즘엔 남자들도 잘해요.
아, 하긴 저도 할 줄은 아는데
사야지. 사
음.
그 인터넷에 요즘
먹어.
그럼.
유행어 있잖아요. 요리는 사드세요.
예.
예.
아, <laughs> 그런가요?
네, 맞아요.
종암동의 남자 송우현입니다. <laughs>
음.
<laughs> 예, 김치 생각하면서 들어서 그런지 목소리들이 다 맛있게 들리네요. 우선 맛있는 노래 한 곡 듣고 갈게요. 오늘은 노래도 김치 깍두기 김시스터즈가 부릅니다.
음.
이런 노래도 있었네.
네.
음.
<laughs>
머나먼 미국 땅에 10년 넘어 살면서 고국 생각 그리워. 아침 저녁 식사 때면 런치에다 비후스텍 맞췄다고 자랑 저도 우리나라 배추김치 깍두기만 못하더라. 고향의 천하명물 김치 깍두기 깍두기 자나깨나 잊지 못할 김치
네, 그렇죠. 아무리 맛있는 음식도 먹다 보면 물리고 질리는데 우리 김치는 싫증이 안 나잖아요. 네. 우리 맛있는 김치의 종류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짚어볼까요?
네.
하나씩 얘기해요.
네.
<laughs> 저 쭉 적어봤어요.
맛있는 김치.
근데 제일 기본이 배추김치.
그쵸.
네.
그리고 총각김치.
그쵸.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깍두기.
음.
깍두기.
저희 집이 세 가지 그렇게 담가놨어요.
파김치.
예.
음.
또 보충.
예.
<laughs>
제가 요 김치는 김장 김치는 한 번도 안 담아 봤는데요. 요즘 겉절이 배추 겉절이로 예, 하고 있는데
아,
음.
맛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아들이. <laughs> 예, 그래서 배추 겉절이 김치 담고 또 유일하게 담는 김치가 파김치.
파김치.
다 아들이 좋아해서 <laughs>
네.
아, 근데
파김치.
또 뭐가 있을까요?
아니 약간 경임쌤의 약간 질문인데 그 호주에서는 김치를 직접 담근대요? 셰프님.
아, 우리 아들은 직접 담아서 먹기도 한대요.
오.
예, 제가
저도 해외 생활 10년 동안 김치 담그는 재료 찾으러 엄청
거기에 재료가 많아요. 그럼. 그럼.
어.
음.
돌아다녔어요.
오.
그 나라 사람들은
아,
음.
배추를 그냥 하나씩 사서
예,
음.
따로 해 먹는 샐러드나 해 먹는데
네.
예.
저는 이제 배추를 10통씩 막 가서 사니까 저
아.
음.
까리스키는 이상하다 그러고 <laughs> 왜 배추를 10통씩 사냐 이러고 <laughs> 그랬어요.
그러면 아예 그 그럼 아예 그 키이우 현지에서 직접 담그신 거예요?
예, 예, 시장 가서.
음,
그러면 잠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
슬라바 우크리아니.
음.
<laughs>
<laughs>
<laughs> 아, 우리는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음. 음.
예.
한인들이 많이 사니까 아예 예, 배추 뭐 한국 음식
네, 아 브리스번, 시드니, 아
저희는 차이나타운이 있어요.
많대요.
우크라이나에도. 거기 가면 청경채가 있더라고요.
예,
그거 뭐 많죠.
배추가 못 구할
칭겐짜이,
아.
때는 그거 사다 김치 담갔어요.
맞아요.
청경채.
아,
청경채
청경채 김치
그건 별로
김치.
담아요.
맛이
근데 맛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뭘 맛있어. 그냥 그래.
그냥 배추가 없으니까.
<laughs> 없으니까
아,
없으니까.
먹고.
한겨울에는 무지 비싸거든, 배추가.
아,
배추도 담잖아요.
근데
그럼요.
예.
양배추 김치는 조금 달라요.
응, 응,
우리 이게 청경채가 난 더 난 것 같더라.
음,
아, 그래요?
갓김치. 전라도 갓김치 끝내주잖아요.
아, 갓김치.
너무 맛있잖아요.
돌산 갓김치.
응,
꼬들빼기.
그거.
응.
그래. 고들빼기는 약으로도 쓰고.
개미가 있고 맛있어요.
예, 맛있어요.
그러니까 김치는 김치가 종류가 대충 나온 게 300가지가 넘어요.
음.
예, 수도
아.
예,
각 도마다 다 틀리거든요.
없어. 하다못해 고구마 때도 김치를 담고 깻잎으로도 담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맞아요.
각 도마다 나오는 게 대충 서울 사람들은 궁중 김치라고 해서 배추김치,
김치. 응.
예.
보쌈김치, 오이김치, 나박김치, 물김치 요런 정도로.
나빠. 네.
와, 거기서 또 다 보충이 되네.
예.
<laughs>
예예. 그 서울 사람들은 서울은
백김치, <laughs>
백김치도 있지.
그렇죠. 백김치. 서울은 보통 그렇고 또 경기도 사람들은 고구마 김치 많이 한대요.
열무김치, <laughs>
고구마
경기도도
음,
예.
고구마 김치, 총각김치, 응, 뭐, 예, 예.
고구마대, 고구마대.
고구마 대도
그래 뭐
대로 순
담고 고구마로도 담아.
미나리 김치 이런 걸 많이 담는데요.
고구마로도 담아요?
그 지방마다 틀려서.
오.
석박지도
예,
예, 그거
있잖아요.
있어요.
있어요.
무 썰어서.
아무튼 그 약간 소금기 들어가게 만들어서
또 예. 음. 음.
다 김치로.
그래요.
고춧가루 넣고 파마늘 넣고 하면 다 김치가 되는
예.
아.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제 자기 지역 기후에
우리는. <laughs> 요리가.
나는
어.
따라서 나는 거, 이제 강원도는 이제 갓김치, 해물로 많이 담는데요.
아, 해물갓김치 강원도, 예.
해물 넣고, 강원도에서 더덕김치 막 이런 걸 많이
더덕, 예.
어.
담고, 그다음에 충청도 사람이 미나리 김치, 파김치, 그다음에 그 사람들은 버섯하고 배를 많이 넣어서 담는데요.
네. 음.
그렇게 하고 경상도 김치는 맵고 짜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게 더워서
예.
네.
그렇다네요.
날씨가 더워서.
더워서. 그러니까 거기 경상도 사람들 고추김치, 뭐 부추김치, 뭐 가지도 김치 담는데요.
아.
네.
그쵸.
가지김치, 시금치도 김치 담고
네.
어.
네, 맞아, 맞아.
무말랭이 김치도 담고 그게 경상도
무말랭이.
아, 많이 챙겨 오셨네.
음식이래요. 네.
<laughs>
이게 전라도 사람은 갓김치하고 파래김치하고 고들빼기를 많이
음.
예.
하고, 그러니까 기호에 따라서 짭짤하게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김치가 이래서 거의 잘 나가는 김치가 300가지 정도 된답니다.
짭짤하게. 음.
네.
예. 젓갈,
강화도에는
강화는 강화 순무로.
순무.
네,
순무김치.
순무 그 진짜 맛있더라고요.
순무 물김치하고 석박이 거기도 그 강화 순무로
석박지.
네.
석박지하고 그러니까 네, 그렇죠.
근데 지역에 따라 또 젓갈 넣는 것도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젓갈도 다 틀리죠.
근데 요즘은 김치를 김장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치요? 옛날에는 김장 누구나 다
음,
음.
했는데
예.
음,
그리고 또 무슨 뭐 배달 김치? 아니 그러니까는 배달로 저기
요즘은 예.
음, 음.
절여 놓은 절인 배추
아, 절인
예.
사다가 다 하시잖아요.
배추. 네.
근데 그게 제때에 안 도착하면 나중에 이제 양념은 다 준비해 놨는데 뭐 계속 고생하더라고요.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야.
근데 그 김치를 담는 횟수도 줄어들고 양도 줄어든 것이
어.
응,
코로나 때문에 같이 모여서 많이 담았었는데 그러 못하니까 그러고
지금은 이제 혼자 해야 되고 하니까
음.
또 뭐
응.
밥도 잘 안 먹고.
식구들도 많이 줄어들고 또 뭐 탄수화물 적게 먹는다고 또 뭐 밥 안 먹으니까 김치도 아무래도 좀 덜 먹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아이들 학교 다닐 무렵에는 김치를 한 집에 이제 보통 내가 우리가 한 20포기,
음.
음.
25포기 이제 보통 20, 30포기씩 다 담아요. 친구들 또래 또래 집마다 돌아가면서 그 집에 가서 김장 다 해주고 그날 이제 종일 거기서 이제 먹고 노는 거예요.
예. 그렇죠.
돼지고기 수육해.
돼지고기 삶아서 <laughs> 쌈 싸서.
<laughs> 밥을 따로 또 이제 주인은 밥 준비하기 바빠.
맞아요,
<laughs>
그럼 밥,
맞아.
김치는 사람들이 이제 다 해놓으면 와서 속
예.
어.
넣고 이렇게 하는데, 근데 그게 재밌었던 것 같아.
근데
근데 지금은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없어.
그래요. 없어.
없어.
오란 데도 없고 내가
네.
맞아.
부르지도 않고.
아니 지금 코로나 때문에 누가 오라고 하면 가요? 안 가요.
아
<laughs>
아.
이걸 쬐끔씩 하니까.
이제 전 예, 해외 생활 한 10년 했잖아요.
예.
거기에서 김치 담글 때 그 우리 가정부 아줌마가 이제 그 우크라이나 아줌마예요. 내가 처음에는 내가 다 담갔는데 이제는 하기 싫은 거야. 그래서 내가 가르쳤어. 이거를 절거 가지고 나 갔다 오면 속을 다 이렇게 해서 넣으면 돼.
이젠 나보다 더 잘 하더니
어.
아,
자기 집에서도 김치를 담가 먹는데요. 거기다가
어.
어,
빠미도르가 토마토거든요. 러시아 말.
어,
음.
토마토를 또 갈아 넣으면 더 맛있대.
어, 어.
응.
자기네 습성대로 만들어서.
그렇게 해서,
근데
음.
어,
뭐 맞아, 맞아.
김치가 건강에 좋다는 걸 이 사람들이 먹어보더니 아는 거예요.
음, 그럼요.
네.
어.
너무 맛있다고 막.
그러니까 토마토하고 파프리카하고 파프리카
토마토 김치도 있잖아요.
예.
갈아서.
아, 그래요?
그럼, 응.
그런 것도 그 이렇게 유명한 셰프들 보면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니 파란 거는, 어,
아.
만들면 다 김치가 되는
네.
아,
그러게요.
거예요.
예.
그러게요.
간만 맡으면 김치가 되고 고춧가루 넣으면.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맞아.
예. 뭐 양파김치는 어까디요?
예.
양파김치
예.
그건 원래 있고, 그건
무한무한해, 예.
그럼.
원래 있고.
좋잖아.
음.
응,
예.
약간 저도 김치에 대한 약간 반발을 얘기하자면 제주도 여행 갈 때 저는
음.
음,
제주도 저 지인들한테
제주도는?
음,
정말 경악할 만한 김치를 하나 듣고 충격을 먹었습니다.
어휴.
뭔데요?
요거요. 귤김치.
어?
아, 귤김치?
귤김치.
귤로 김치.
아, 예.
예, 예.
굴김치?
네, 귤김치.
예. 귤이 많으니까.
난 처음 들어보는데.
그러니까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아, 고급 요리 셰프들이 이런 거 해요. 귤김치도 하고 도마도 김치도 하고
아.
네.
이런 거 해요.
그러니까 귤을 까거나 한라봉 그 두꺼운 거를 썰어가지고 이제 딱 내서 그거를 그냥 배추김치에 넣어버리는 거 첫
예, 예.
김치.
번째. 그 양파김치 마냥 김치 그냥 빨갛게 된
아.
응.
김치 사이사이다 넣는 거예요?
거에 넣어버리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김치를 따로 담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치 담는 거, 네, 따로 담기도 해요.
김치를 따로 담기도 해요.
저 귤에다가 귤하고 약간 야채 뭐
오.
한 번도 못 먹어봤네.
당근이라든가,
음.
물김치를,
나는 듣는 것도 처음이에요.
네.
음, 물김치를 해서 주더라.
아니면은 물김치식으로 해서 귤즙을 내가지고,
그거는 괜찮지.
괜찮잖아요.
물김치는.
저거 다 까갖고 양념 그대로 해갖고 거기다가 뭐 막 무도 총총 쓸어놓고
네,
<laughs> 상상이 안 가.
네.
물김치 물김치를
<laughs>
고구마 김치 담듯이
시큼달콤해
고구마 김치 담듯이
그렇게.
똑같아.
예.
음, 그럼 아, 아,
아니면은 귤 저 즙 내가지고 귤즙하고 동치미 무하고 당근하고 해서 그렇게 파하고 해서 제주도 그 현지에서 식당에서 있더라고요.
음,
귤김치랑 귤동치미. 예.
음,
우리는 이제 다 한국인이니까 이렇게 김치 담그는 게 너무 공통된 화제잖아요.
음,
근데 해외에 나가서 김치를 담그면 마늘 냄새,
아,
음.
고춧가루 냄새.
네, 맞아요, 맞아.
너 지나가면 마늘 냄새 난다 그래요.
진동을 하잖아요.
아,
싫어해요.
동양인 옆에 가면, 그리고 걔네들 옆에 가면은 고기 냄새가 나요.
고기 냄새 나죠.
아,
누린내가. 근데 저희가 지나가면 마늘 냄새가 나요.
누린내가 나잖아.
말냄새 심해요.
그쵸?
그
네.
굉장히 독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약간의 이제 약간 에피소드 저희 캐나다의 사촌들이 지금이야 이제 이민 간 지가 한 십몇 년이 넘었으니까 딱히 문제가 안 됐는데 이민 가고 나서 이제 국제전화로 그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페이스북 이렇게 메신저 이게 무료고 없을 때는 진짜 001 막 007 00 이 걸려오는 걸로 걸려오면은 맨날 친척들 내지는 저희 삼촌들이 하는 얘기가 삼촌이 하는 얘기가 되게 이 캐나다 밴쿠버가 그나마 좀 아시아계가 많아서 좀 다행인데
없었을 때. 예, 나 007로 했어. 070.
음.
그래도 한국 사람들 보면은 마늘 냄새 양파 냄새 딱 난다.
냄새, 마늘 냄새.
그 인도 쪽이나 중국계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중국 쪽 애들한테는 고추 냄새가 많이 난다. 뭐 인도 쪽 애들한테는 그
카레?
카레 냄새가 나.
커리에 내 그 쿠민 냄새 그런 게 많이 난다. 막 향신료 냄새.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차별 애들이 있었대요. 근데 이제 지금 밴쿠버는 좀 약간 어떤지 모르겠는데 딱 11년 전 밴쿠버만 해도 그랬어요.
있지.
제 사촌들이 애기일 때 초등학생 때 이민 막 갔을 때가 좀 그랬는데.
음.
우리는 이 향수를 안 쓰잖아요. 근데 걔네들은 향수를 쓰거든요.
향수를 많이 써요. 예.
음.
나도 그래서 여기 한국 들어오기 전에는 향수를 많이 썼어요.
음.
음.
김치 냄새 뭐 외국인들하고 계속 만나는데 애들 학교에 가서
음.
어.
가르치고 하니까 그래서 향수를 갖고 와서 여기서 쓰니까 여기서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싫어해.
싫어. 싫어.
어.
우린 싫어.
우리는 예의인데 향수를 쓰는 게
너무 진하면. 응.
그쵸.
아,
예의거든요. 안 쓰면 이상한 거예요.
외국에서는 에티켓, 예.
에티켓인데 그게 인제 문화적인
맞아.
내가
차이.
아,
내내 그걸 썼거든요.
차이지.
그런데 이제 딸이 싫어하고 사위가 싫어하더라고.
아 향수를.
나 향수를.
음.
아, 젊은 사람도 싫어하구나.
어. 아, 그래서 아, 그렇구나. 싫어하는 사람도 있구나 싶어서 이제 되도록이면 깨끗이 하고
유난히 좋아하는 사람도 있어.
예.
그래.
안 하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
뭐 약간씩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맨날 잊어버리고 안 하죠.
어.
<laughs>
어.
그러니까 왜냐면 어.
향수를 수없이 샀어요.
어.
근데 지금은 이제 안
사 놓고도 안 쓰고.
안 하시는구나.
사. 예.
향수 그냥 화장실에 갖다 놓으면 돼요.
어.
<laughs>
어. 그러니까
각자 자기 집안에 자기가 특별히 또 담는
그건요. <laughs>
어.
그 맛있는 김치가 없어요.
어.
그거 한 번씩 가르쳐 줘.
우리는 그냥 보쌈김치.
음.
가끔 그건 해요.
그건 아주 그냥 부잣집 사람들만 담는다 그래서 그 안에
아, 보쌈김치 항상 떨어지지 않고.
뭐 넣는지 한번 설명 좀.
뭐 넣어요?
보쌈김치는요, 이제 배추를 이렇게 똑같이 절여.
음.
음.
네.
절여갖고 이제 다 위에 대를 딱 절단해갖고, 그거 이제 송송송 썰어서
음.
다.
따로 놓고, 쌀국이 좋은 것만 이렇게 이제 차곡차곡 해놔갖고, 이제 양념은 거기다 이제 옛날에는 막 사과배 이런 것도 귀했으니까 그걸 같이 먹었어요.
음.
사과, 배, 뭐 과일은 다 넣어. 딱딱한 거는 다 넣고, 이제 배추하고 뭐 생새우 같은 거 많이 넣고,
음. 음.
음.
그래갖고 무도 썰어서 그대로 조그맣게 같이 같은 크기로 썰어서 무는 따로 절여. 절여갖고 꼭 짜갖고 같이 버무려요. 우리 지금 뭐 저 김밥, 충무김밥 하듯이
음.
음.
그렇게 절여갖고 짝 짜갖고 그거를 무쳐. 가진 양념 뭐 갓도 넣고 파도 넣고 양념을 해서 이제 근데 요즘에는 그렇게 해서 하나하나 싸서 이렇게 넣으면 돼요.
음.
거기다 이제 국물은 보통 이제 옛날엔 곰국도 많이 했는데 너무 좀 그러니까 저 다시마하고 북어
음.
음.
대가리 이런 거 머리 따로 놓다가 그 국물로 해갖고 찹쌀풀은 조금만 넣고 그렇게 해서 비벼 놓으면 그게 아주 맛있어요.
북어 머리 그런 걸로.
근데 요즘에는 과일을 그렇게 안 씹어 뭐 과일을 넣으면 또 무르는 거 있어요.
물을 그지.
예.
보쌈김치에 국물을 넣어요?
예, 국물 넣어요. 똑같으니까 살짝 넣어 자박자박하게.
어.
음.
그리고 요새는 이제 그 과일을 짜서 즙 갈아서 그 국
갈아서. 음.
걸러서. 음.
걸러서 그것만 넣고 물이 이제 없게끔 그걸로 이제 국물을 만들어. 그러니까 이제 북어 달인물하고 이제 과일 달인물 그 간 거하고 예,
음. 정성이네.
음.
그럼요. 그렇게 해갖고 생새우 좀 많이 넣으면은 그거 익으면 맛있어요.
아 그거 뭐 아휴 피곤해. <laughs>
근데 거기 물만 없으면은 백김치 아닌가요?
무가. 물을 많이 아니죠. 물이 없죠. 그 백김치처럼 없지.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보쌈김치는 뻑뻑해요.
김치.
이거는 빨갛잖아.
고춧가루 다 들어간.
네.
이게 물이 없으면 백김치가 되는 거죠.
고춧가루 넣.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김치 고춧가루 안 들어가면.
나 백김치 담아보고 싶어.
아, 고춧가루를 안 넣으면 백김치가
아, 고추가 없으면.
아,
되는 거야.
예.
그렇지.
예.
그래 갖고 넣으면은 하나하나 넣으면 그거 꺼내 먹는 맛이 손도 안 대고 쏠쏠해.
저는
딱 꺼내서 그거 한 접시 딱 놓으면 거기서 뭐 이렇게 해갖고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
아.
어머니 아버님 살아계실 땐 포천에서 농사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한 300포기씩 해요.
예. 음. 예. 음. 에이?
한겨울에.
음.
그러면 내려가면 밤에 자다가 일어나서 그거 다 뒤집고 다시 또 들어가서 또 뒤집고 씻는 거부터 해서 맨날 며칠 한 2, 3일은 했던 것 같아요.
아이. 음.
그게 지겨워서 이제 어머니 아버님 다 돌아가시고 내가 해외 생활 하다가 들어와서는 우리 것만 하겠다.
음.
농사를 남편이 지어도 다 형님들 갖고 가세요. 나는 20포기만 주시면 돼요. 해서 집에 갖다 놓으면 집에서 이제 하기 시작했는데 첫
음.
음.
번째 김치를 안 담그다 그 20포기를 담근다니까 맛있게 하려고 사과도 갈고 배도
어.
아.
갈고 막 그냥 다 때려 집어넣더니 그거를 걸러서 해야 되는데
아. 아. 물러. 그럼. 어.
물이.
아니 양념이 엄청 많은 거야.
아.
한 대야예요. 그걸 또 맛있다고 다 맛이 없어요.
응.
그 해에는
아.
<laughs>
김치가 물르고 다
예.
아,
버렸어.
예. 그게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물이기가 너무 많아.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이제 속을 많이 넣으면 안 되겠다.
예.
이게
그럼요.
예.
요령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요.
이번에
국물이 없으면 물을 갈아 놓으세요.
아 그러면
무즙을.
아.
시원하고 맛있어.
무즙을 넣으면 쌩하고 맛있어요.
우리
맛있더라고.
시원하고.
예. 그럼.
전라도에서는 그 물르니까 물을 안 넣어요.
예. 예.
어.
물을 서울 와서 넣는
아 그러면
예.
거 알았어.
음.
어떻게?
그러니까 맛이
음.
달라.
진해.
전라도는 그 양념이 그 배추로 쫙 들어가는데 여기는 무가 먼저 먹고 그 남은
전라도 김치는 그러니까. 젓갈.
그렇지.
거 <laughs> 배추로 들어가는 거야.
<laughs> 맞아.
그러니까 그리고 나중에는 그 무를 버리게 되는 거야.
아.
걸려서.
안 먹게 돼.
아.
예. 걸려서 떨어져서 나가면 싹 버리는 게.
그래서 요번에 무 조금만 넣었어.
아이, 서울 김치하고 다르죠.
그게 인제
다르지. 전라도 김치.
그러니까 그래서 왜 저렇게 김치를 하는가 나 <laughs> 처음에 이해가 안 되더라고.
<laughs>
어.
아니 그게 더워서 그래.
근데 그 김장하면 나는 그 어렸을 때 그 김장했던 거
전라도 지방에 더워서. 그래서 다 빨리 물러.
아.
그리고 오래 먹고
예.
우리 처녀 때
두었다가.
음.
손이 쩍쩍쩍 갈라질 만큼
아우.
예.
그때는 고무장갑이 없었어요.
없었어요.
아이고.
맞아.
그래가지고 밭에서 이제 배추를 뽑으면 몇 사람이 지어 날라요.
아유.
배추를
그건 날라야 돼.
맞아.
잘라가지고 강으로 이제 아니 그걸 이제
씻어야지 또.
강에서 씻어야 돼.
시체.
씻어 갖고 절이는데 배추를 또 절여 갖고 또 씻잖아요.
또 예, 소금 넣고 해서.
그 나무 밑에서
어휴.
아.
그 벚나무가 있는 나무 밑에 우리 밭이 있어요. 그 사이사이에 그게 들어간 거야.
음.
또 이제 배추가 크면서 그 사이로 다 사이사이에 껴 들어간 거야. 잎사귀가 떨어져서.
그거 다. 아유.
그럼 이제 그걸 씻으려면 얼마나 힘들어요. 맨손 쥐고 그 강에서 씻어가지고, 예, 이렇게 딱딱 건져 놓으면은 그 건져놓은 배추가 얼어요.
<laughs> 손은 시렵지. 그래요.
와.
맞아요.
근데 그 손으로 맨손으로.
아, 그렇게 추운 날. 아우.
그리고 그 배추를 또 이제 남자들이 또 그 지게에다가 물이 줄줄 흐르니까 밑에다가 지게 밑에다가 함석
쉬어다가 저다 나르고.
네.
같은 거를 대요.
예.
아우.
아.
지게 밑에다가 함석 같은 걸 저기 바닥에다가 대가지고 물 못 흘리게 몸에 못 흐르라고.
예. 예.
그걸 짊어지고 집에다 갖다 날르는데 그걸 몇 짐씩 짊어 나르니까 그건 몇백 폭이야. 겨울에 그 김치독이 지금은 김치 냉장고지만 김치독이 이렇게 큰 냉장고로 독으로 몇 독씩 담잖아요.
그래서 묻어야
맞아요.
네.
되잖아요, 또.
그것도 손으로 김장 그 장갑이 없으니까 손으로 이걸 빨간 걸 묻히고 나면 밤에 잠을 못 자요.
아. 아파서.
후끈거리고 아파가지고, 예,
후끈거려서. 고춧가루가 얼마나 독한지
진짜
매워 또.
그거 지금 사람들이 알랑가 몰라?
독하지. 못하지.
맞아.
알랑가 몰라.
아.
<laughs>
보기만 했어.
저 김치를 저기 우크라이나에서 김치 냉장고 갖고 갔거든요.
음.
일본 대사 부인이 한국 김치를 너무 좋아해요.
음. 음.
케이크를 7개인가 요 조각 케이크를 사갖고 와서 우리 집에 왔어요. 내가 줄 게 뭐가 있어. 그래서 우리 그 배추김치 그걸 두 포기를 꺼내서 탁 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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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네.
<laughs> 우리 한국인은 역시 김치 반찬이 최고입니다.
빠져서는 안
네.
<laughs> 예, 고기가 아무리 맛있어도 매
되죠. 맞아.
맞아.
끼니 상에 올리면 물리니까요.
괜찮아.
항상 곁에 있으면 귀한 줄을 모른다고 하던데 오늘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또 김치의 소중함을 더 느끼게 되네요. 그죠?
그러네요. 네.
맛있는 김치 많이 드시고 다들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네.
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